내놓으라고 해가지고 그 며느리도 죽여버렸어요. 전부 다 애기 낳은 거. 엄청나게 억울하지. 그래가지고 이제 외할아버지도 한 일흔다섯에 죽어버리고 어머님도 그때 같이 살다가 우리 어머님도 화병으로 돌아가셔버리고 스물넷에 제가 그리고 저는 그 외할아버지네 집에서 제사하고 그 잘난 그 재산 모시고 하다보니까 그 양자 들어가지고 그 더러운 놈의 새끼들이 다 팔아먹어버렸어요. 옛날에 그래 양자들 놈들이 와가지고 먹어버리고 저는 외톨이라 가지고 이제 용담이동 살고 있습니다. 그래서 이 외, 외삼촌 우리 오씨에 대하여 진짜 안, 안녕오씨 됐습니다. 이제 아무도 없습니다. 자식이 전혀 후손이 없어요. 다 돌아가셔버리고. 그래서 저는 이 한심이 나가지고 이 더러운 인간들이 어떻게 이제 이팔청춘 그 사람을 아무 무죄 없이 아무 죄 없는 사람도 심하다 가지고 그 총살을 하시고 해. 감옥 갇히고 진짜 억울합니다. 이거, 이거 다 이건 헌정 오늘 하시고 저 재판장님 이거 무죄로 해주면 대단히 감사하겠습니다. 이상입니다.